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재호 목사입니다. 오늘도 역시 우리 말씀 묵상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5장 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5장 1절에서 12절 말씀. 먼저 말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그에게 나와왔다. 예수께서 입을 열어서 그들을 가르치셨다. 마음이 가난한 사람은 복이 있다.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슬퍼하는 사람은 복이 있다. 하나님이 그들을 위로하실 것이다. 온유한 사람은 복이 있다. 그들이 땅을 차지할 것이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은 복이 있다. 그들이 배부를 것이다. 자비한 사람은 복이 있다. 그들이 하나님이 그들을 자비롭게 대하실 것이다. 마음이 깨끗한 사람은 복이 있다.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다. 평화를 이루는 사람은 복이 있다. 하나님이 그들을 자기의 자녀라고 부르실 것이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사람은 복이 있다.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너희가 나 때문에 모욕을 당하고 박해를 받고 터무니없는 말로 온갖 비난을 받으면 복이 있다. 너희는 기뻐하고 즐거워하여라. 하늘에서 받을 너희의 상이 크기 때문이다. 너희보다 먼저 온 예언자들도 이와 같이 박해를 받았다. 아멘. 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은 예수님의 산상수훈 그 중에서 8복에 해당하는 말씀이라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잠깐 볼까요? 말씀 읽고 빈칸에 알맞는 말을 넣어 말씀을 완성하세요. 띠 한 사람은 띠 있다. 띠가 그들의 것이다. 띠 깨끗한 사람은 띠 있다. 그들이 띠를 볼 것이다. 네, 오늘 말씀 3절과 8절 말씀이네요. 마음이 가난한 사람은 복이 있다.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마음이 깨끗한 사람은 복이 있다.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다. 3절과 8절 말씀. 예수님 때문에 모욕을 당하고 박해를 받고 온갖 말로 비난을 받으며 복이 있다고 하시며 그 이유는 하늘에서 받을 무엇이 크기 때문이라고 합니까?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 12절 말씀에 하늘에서 받을 너희의 상이 크기 때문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하늘에서 받을 너희의 상입니다. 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은 이제 예수님의 산상수훈 그 중에서 아주 유명한 말씀이죠. 8복에 해당하는 말씀을 볼 수 있는 말씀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마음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으니 마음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고 또 슬퍼하는 사람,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리고 온유한 사람은 복이 있나니 등등등 여러 가지 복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고 있는 흔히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복의 개념이 아니죠.
흔히 볼 수 있는 그런 복 있는 모습으로 볼 수 있는 모습은 아닙니다. 마음이 가난한 자, 어떻게 그 사람이 복이 있을 수 있겠어요? 물론 그 복에 대해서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하나님께서 위로하실 것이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보세요. 그 이유를 보면 됩니다. 무엇 때문에 마음이 가난한 건지, 또 무엇 때문에 슬퍼하는 건지, 또 무엇 때문에 온유한 것인지, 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은 무엇 때문에 그런 건지 그 이유가 분명해야 되겠죠. 이 얘기하는 것은 뭐냐면은, 그러니까 이 땅에서의 삶 가운데 나를 위한 삶을 통하면서 평안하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 계신 천국을 위해서 마음이 가난한 자, 마음 가운데 그렇게 간절한 모습이 있는 사람들은 복이 있다. 왜냐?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슬퍼하는 자, 주의 나라를 위해서 이 땅 가운데 믿지 않은 사람들 향하는 그런 슬퍼하는 마음이 있는 자는 복이 있습니다. 왜냐? 위로를 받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온유한 사람, 그러니까 주의 나라를 위해서 <clears throat> 참고 참고 또 참고 하는 사람들은 복이 있나니, 왜냐? 그들이 땅을 차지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주체가 삶의 이유가 하나님 나라에 대해 위하는 것이라면 그 사람에게는 복이 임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이유가 뭐냐? 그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땅 가운데 살면서 나를 위한 나의 삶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위한 삶, 그런 삶을 살아가는 삶이 바로 복되고 행복한 삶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오늘 말씀의 내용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삶은 그 이유가 무엇인지 분명히 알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도 우리의 삶의 가장 큰 가치관은 하나님 나라에 있습니다. 잠시 잠깐 살고 있는 이 땅에서 삶이 아니라, 잠시 잠깐 이 땅에 살고 있는 우리의 삶이 아니라, 모세가 고백하였던 것처럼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길면 80인데 그것을 위해서 너무 애쓰면서 그 짧은 기간 동안에, 물론 우리의 기준에서는 긴 시간이겠지만 그 짧은 시간 더 잘 살기 위해서 노력하고 더 잘 살기 위해 애쓰는 우리의 모습이 아니라 어떠한 삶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고 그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천국을 위해서, 그래서 그 천국을 이루기 위한 복음을 위해서 우리의 모든 것들을 포기하고 우리의 모든 것들을 감내하고 그래서 그것을 위해서 애쓸 수 있는 삶, 그런 거룩한 삶이 바로 우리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어떤 것이 평안하고 어떤 것이 행복인 것인지 가치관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우리의 삶이 이 땅에서의 평안함과 안전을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계신 하늘나라를 위한 삶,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 되게 하시고, 그래서 더욱더 그것을 위해서 애를 쓰고 그것을 위해서 노력할 수 있는 우리의 삶 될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네, 사랑하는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늘 말씀 안에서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수고했고요. 내일도 역시 우리 말씀 묵상으로 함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고했습니다.